안녕하세요. 더블체크입니다. 올해 6월 1일 풀체인지 모델이 공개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차량이죠. 오늘은 바로 BMW 막내 SUV BMW X1을 일시불로 구매하시어 5년 뒤 재판매하실 경우 도대체 5년 동안 내 지갑에서 얼마만큼 돈이 지출되는 것인지 보다 현실적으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X3 타시는 분들 이렇게 봅니다. 물론 돈만 충분하다면 무조건 X5로 가는 건데 경제적인 이유로 X3로 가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실 겁니다. 하지만 X3 운행하시는 보다 많은 분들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X5는 너무 커서 운전 또는 주차하기 좀 부담스럽고 자동차에 그렇게까지 돈 투자하기도 싫고 X5보다는 좀 더 도심형에 맞는 컴팩트한 SUV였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옵션 편의사양은 X5처럼 충분했으면 좋겠다. 아마도 이러한 분들이 대부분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제 상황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풀체인지 X1은 이제는 제법 커진 데다가 편의사양도 충분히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익스테리어 인테리어가 정말 멋져졌습니다. BMW가 정말 이를 갈고 풀체인지 X1을 들고 나온 느낌인데요. 벤츠 GLB의 흥행이 너무나도 뼈아팠던 게 아닌가 싶네요. 저는 이번 풀체인지 X1을 보면 왠지 모르게 기아 스포티지가 떠오릅니다. 이제는 소렌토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스포티지 사시는 분들 많진 않다고 보고요. 스포티지가 소렌토보다 분명히 아래급이긴 한데 또 그렇게까지는 아래급으로 보이진 않는단 말이죠. 현행 X1 모델의 경우 확실하게 X3 아래급으로 보이지만 풀체인지 X1의 경우 X3와의 차이를 많이 줄였다고 느껴집니다. 하긴 X3가 풀체인지 되면서 가격이 확 오르면 또 다른 얘기가 되긴 하겠네요. 빠르면 올해 말 혹은 내년 초쯤 한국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3세대 풀체인지 BMW X1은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 순수 전기차, 그리고 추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정말 다양한 powertrain으로 다양한 입맛의 소비자들을 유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와, 정말 멋져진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중소형 SUV 시장의 파급 효과가 정말 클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다양한 powertrain 중에서 가솔린 모델인 풀체인지 3세대 X1 xDrive 23i 기준으로 지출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유지비 그리고 감가액에 대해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비는 크게 유류비, 자동차세, 보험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유류비 먼저 알아보시죠. BMW X1 xDrive 23i의 복합연비는 13.8km/l로 예상되는데요. 가솔린 차량의 복합연비가 약 14 정도면 뭐 상당히 준수한 편이죠. 휘발유 값을 약 2,000원으로 가정하면 연간 주행거리가 2만 km이신 분들은 5년간 유류비가 약 1,450만원 나오네요. 요즘 기름값이 너무 높다 보니 이럴 바엔 전기차로 가는 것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전기차 가격 자체가 내연기관 차량보다 워낙 높다 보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적어도 운행거리가 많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엔 그래도 아직까지는 내연기관 차량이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동차세는 배기량이 2000cc이므로 연간 약 52만원, 5년간 자동차세는 약 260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자동차 보험료 예상해 볼 건데요. 아쉽게도 아직 출시 전이기 때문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 중에서 가격대가 가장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는 X1 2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로 보험료 알아보면 40대 중반 처음 보험에 가입한다고 가정해 보았을 때 연간 약 86만원, 5년간 자동차 보험료는 약 430만원입니다. 보험료의 경우 개인차가 워낙 크다 보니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겠네요. 최종적으로 5년간 유지비는 이들 3개를 모두 더하면 되는데요. 5년간 주유비 1,450만원, 5년간 보험료 430만원, 5년간 자동차세 260만원을 모두 더하면 대략적으로 5년간 유지비는 총 2,140만원 나오네요. 다음으로 5년 후 감가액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한국에 빠르면 올해 말 출시가 예상되는 23년형 3세대 BMW X1 23i는 아직 가격 공개 전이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적어도 400만원에서 500만원은 오르지 않겠느냐 예상들 하시더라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가격을 살펴보면 X1 xDrive 20i X라인은 5,050만원, X1 xDrive 20i M 스포츠는 5,570만원입니다. 그런데 좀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X라인과 M 스포츠 모델의 가격 차이인데요. X3 가솔린 모델의 X라인과 M 스포츠의 가격 차이가 300만원, 동일 조건 X4의 경우 310만원 차이고요. X5 디젤 모델의 X라인과 M 스포츠의 가격 차이도 360만원 차이가 나는데 말이죠. SUV entry 모델에 해당하는 X1의 경우 현재 X라인과 M 스포츠 가격 차이가 무려 520만원입니다. 결국 X1의 경우 현재 판매하고 있는 X라인이 M 스포츠에 비해 옵션이 많이 빠졌겠구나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만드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현재 판매하고 있는 X1 X라인의 경우 기존의 LED 헤드라이트에서 할로겐 일반 타입으로 변경하여 판매하고 있죠. 현재 판매하고 있는 X1 X라인에서 일부 옵션을 빼고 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부분이 잘못되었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현재 판매하고 있는 X1 X라인이 정상적인 가격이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현재 가격을 알아야 앞으로 출시될 3세대 X1 xDrive 23i의 가격을 보다 정확하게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현재 판매하고 있는 X1 X라인의 정상적인 가격은 X3, X4, X5처럼 M 스포츠보다 약 300만원 정도 저렴한 5250만원 정도가 맞지 않을까 싶고요. 3세대 X1 xDrive 23i의 예상 가격은 5250만원에서 약 450만원 정도 오른 5700만원 정도에 출시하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그렇다면 3세대 X1 xDrive M 스포츠 23i는 6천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야, 이젠 X1이 6천만원대가 되는 시대에 살고 있네요. 요즘 물가 오르는 거 정말 무섭네요. 이제 3세대 풀체인지 X1 xDrive 23i의 예상 가격 5,700만원에 출시하자마자 대박이 예상되기에 프로모션은 아주 적게 100만원 정도라고 보고요. 취등록세 약 7% 392만원을 더하면 최종 구입 예상가는 약 5,992만원이 나옵니다. 그럼 출고일로부터 5년 후 딜러에게 재판매하실 때 금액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5년 후 재판매 금액을 예상하기 위해 5년 전 신차 가격과 현재 중고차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 전에는 디젤 모델만 판매하였고요. 당시 가장 판매가 많았던 모델인 X1 xDrive 18D로 살펴보면 차량가 5,120만원에 17년도 당시 평균 할인가 630만원을 빼서 실질적인 차량가는 4,490만원이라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실질적인 차량가 4,490만원에 약 7%인 취등록세 314만원을 더하면 17년도 당시 총 구입 예상가는 4,804만원입니다. 17년도 당시 X1 xDrive 18D는 프로모션이 적은 달은 500, 많은 달은 700 이상으로 할인이 진행되었었고요. 각 달의 평균 프로모션을 모두 더하여 12로 나눈 값인 630만원으로 당시 프로모션 적용한 점 참고 바랍니다. 이제 5년 된 X1 xDrive 18D 차량의 중고 시세 SK엔카 기준으로 살펴볼 건데요. 5년 10만 무사고 기준으로 약 2,382만원 나오네요. 이제 5년 감가율을 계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17년도에 X1 xDrive 18D 실질적인 차량가는 4,490만원이었고요. 현재 5년 10만 된 시세가 2,382만원이니까 잔존율은 약 53%, 반대로 감가율은 47%입니다.
물론 SK엔카에도 신차 대비 잔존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세와 비슷한 차량을 찾아 잔존율을 확인해보면 신차 대비 45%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제가 계산한 잔존율 53%하고는 좀 차이가 있죠. SK엔카의 경우 프로모션을 고려하지 않고 계산했기 때문에 제가 계산한 잔존율보다 낮게 표기되어 있을 것이고요. BMW, 아우디, 폭스바겐 등 할인을 많이 하는 브랜드의 경우 SK엔카에서 표시해주는 신차 대비 잔존율은 실질적인 잔존율보다는 낮게 표시되어 있다고 보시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풀체인지 X1 xDrive 232i를 구매하시어 5년간 운행하시고 5년 10만 된 무사고 차량을 재판매하셨을 경우 실질적으로 주머니에서 얼마가 나갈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우선 유지비는요, 5년간 주유비, 보험료, 자동차세를 합하여 대략 2,140만원이 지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가 및 기타 비용으로는 감가율이 47%이기 때문에 3세대 풀체인지 X1 xDrive 232i의 실질적인 예상 가격 5,600만원의 47%, 즉 2,630만원이 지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차량 구매 시 들어가는 취등록세 392만원, 그리고 재판매 시 딜러에게 넘긴다는 가정하에 딜러 마진 약 150만원을 더 더하게 되면 5년간 차량으로 인해 들어갈 기본적인 돈이 총 5,312만원 나오네요. 여기에 세차 비용, 톨게이트 비용, 기타 정비 비용까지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최소 5,312만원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간 2만 킬로미터면 사실 적지 않은 키로수인데요. 5년간 양껏 타고 5천만원 조금 넘는 수준이니까 1년에 약 1,000만원, 한 달에 100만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으로 지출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평입니다. 이번 풀체인지 3세대 X1 정말 대박 멋지게 뽑아낸 건 인정이고요. 다만 가격이 문제인데 X1 standard 기준으로 5,500, M 스포츠 5,800 선에 프로모션 500 정도 더해진다면 정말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출시 초기에는 기대하기 힘든 조건이겠죠. 사실 BMW X1은 말이죠, 600 정도는 꾸준히 할인이 들어갔었고요. 지금 2세대 끝물이라서 기본 할인에 재구매, trade-in까지 적용하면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큰 거 한 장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상 X1은 BMW에서 할인을 많이 해주는 모델이었는데 이번 풀체인지 X1의 경우 거의 X3급으로 나오다 보니 현재 판매되고 있는 X3가 큰 할인이 없는 것처럼 X1도 향후 지속적으로 큰 할인이 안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고 저는 보고요. 그렇다면 출시 초기에 시원하게 구매하시어 신차 기분도 내시면서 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첨언하자면 이번 X3 풀체인지가 워낙 역대급이고 상대적으로 2세대 모델들이 사실상 국내에서는 비인기 차종이었기 때문에 3세대 X1은 5년 후 감가가 47%보다는 많이 낮을 것으로 생각되네요. 본 영상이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더블체크였습니다.